자, 우리 금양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죠? 자, 이번 십칠 일에 실제로 돈이 들어올 건지 말 건지, 이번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될 건지 많은 투자자분들의 촉각이 곤두세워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계속해서 반복적인 보도가 나오고 있죠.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 구월 십칠일로 일정이 밀려난 건 여러분들 모두 알고 계십니다. 원래는 팔월 이일이었죠. 그런데 이날이 주말이었기 때문에 팔월 일일 금요일 장 마감 후에 공시가 올라왔습니다. 납입일이 구월 삼일로 한 차례 미뤄졌고 또다시 구월 십칠일까지로 연기가 된 거죠. 그때도 보시면 공시가 오후 다섯 시 십오 분, 구월 삼일 공시는 오후 다섯 시 사십이 분에 올라왔습니다. 늦은 시각에 부득이하게 미뤄졌다라는 식으로 올라왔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도 마찬가지, 아니 오늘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루 종일 공시 화면을 들여다볼 필요는 없고요. 저녁쯤에 올라올 가능성이 크니까 그때 제가 다시 한번 채널에서 영상 업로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금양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팔월 일일, 구월 삼일 올라왔던 공시가 저녁 늦게 게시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번에도 비슷하게 진행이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돈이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라는 확신을 드리기보다는 공시는 저녁 늦게 확인될 거라는 점을 강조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우리 주주분들이 가져가실 만한 추가 정보를 하나 말씀드리면 네이버 스토어에 금양 이일칠공오 배터리 팩이 실제로 판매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동 릴 등에 들어가는 별도의 용도 배터리 팩으로 보이는데 개당 오만 원 선에서 판매가 되고 있고요. 물론 대량 판매는 아니지만 온라인에서도 판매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 확인된 사실이죠. 제가 직접 확인한 건 금양 임직원분과의 연결된 부분인데 이를 통해 실제로 제품이 시장에 나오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신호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금양 직원분, 특히 생산직 직원분께 여쭤본 내용을 정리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최근 기준으로 회사에서 교대 근무에 대한 공지가 내려왔죠. 다만 배터리 주문을 받았다거나 납품 계획이 있다거나 수주를 받았다라는 식의 구체적인 내용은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직원분들의 입장에서는 급여를 아직 못 받고 있는 상황에서 교대 근무 이야기가 나오는데 불만이 쌓이고 있다라고 해요. 동시에 혹시 이번에 돈이 들어와서 공장을 다시 가동하고 실제로 배터리를 생산 판매하는 게 아니냐라는 기대감도 일부 나오고 있다라는 그런 분위기고요. 실제로 금양 배터리 팩이 온라인에서 조금씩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움직임은 향후 회사의 행보와 연결될 가능성이 있어 주목할 만한 부분이고요. 현재 판매되는 제품은 별도로 조립해 내놓는 방식으로 보이고 있고 판매자 정보는 도용 방지를 위해서 영상에서는 직접 언급하지 않고 있다라고 합니다. 또한 영상 제작자가 금양 주주분들에게만 별도로 확인 절차를 거친 후 직원 인터뷰 내역이나 취합한 자료 등 추가 정보를 공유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 이에 따라 영상 댓글창에 확인 절차 관련 안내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주주분들이라면 확인 후 별도 공지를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정리해드리면 교대 근무 공지는 이제 수주 납품 관련 공지와는 관련이 없고요. 급여 문제로 불만이 있으나 공장 내에서는 공장 가동 기대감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실제 배터리팩 소규모 판매도 확인이 된 거고요. 추가 정보는 주주 확인 절차 후 별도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금양 주주분들의 상황을 보시면 지금 주가가 빠진 데다가 거래까지 정지된 상태라 사실상 주식 투자자라기보다는 모든 걸 내려놓은 분들이 훨씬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 바로 금양의 자금이 묶여있기 때문이죠. 주식시장에는 이천칠백 개나 되는 종목이 있고 코스피 지수 자체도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며 역사적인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금양 주주분들만은 아무것도 못하고 계신 상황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정보들도 꾸준히 알려드리고 있죠. 자, 방법은 여러분들 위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는 방법도 있지만 이후에 나오는 영상을 통해서도 함께 참여해 주시면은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수익을 꼭 벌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대신에 이런 것들을 안내해 드리는 이유는 저의 채널 꾸준한 성장과 여러분들의 관심이 필요하다 보니까 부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을 수 있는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여러분, 이천팔 년 사토시 나카모토의 비트코인 백서가 공개되면서 비트코인은 무려 만 천 퍼센트나 폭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 일론 머스크가 전기차가 미래다 라고 외쳤고 그때 테슬라는 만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죠. 그리고 불과 몇 년 전 빌 게이츠가 기후재앙을 피하는 법이라고 해서 이 책을 내는데요. 원자력이 인류를 구할 에너지다 라고 함께 발표를 했습니다. 실제로 원전 관련 종목들은 그때 급등을 했고요. 지금도 아직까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어요. 이처럼 우리들은 아, 조금만 빨리 알았으면 하는 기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그 기회가 다시 찾아왔다라는 거죠. 이번 기회는 바로 정부 주도 인공지능 산업, 특히 에이아이 파운데이션 모델과 관련된 종목인데요. 여러분, 엔비디아의 젠슨 황은 최근 다음과 같은 발언을 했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기술은 생성형 에이아이다. 그리고 그 에이아이를 진짜로 활용할 수 있게 만드는 건 바로 파운데이션 모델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실제로 엔비디아는 수천 개 기업의 에이아이 플랫폼을 공급 중이고 최근 한국 정부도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사일 과기정통부는 독자 에이아이 파운데이션 모델 프로젝트에 참여할 다섯 개 핵심 기업을 발표를 했는데요. 바로 네이버 클라우드, 업스테이지, 에스케이텔레콤, 엔씨아이, 그리고 엘지경영개발원 에이아이 연구원입니다. 이 발표는 단순한 기술 지원이 아니고요. 수십억 원대 정부 예산이 직접 투입되는 메가 프로젝트이며 이 기업들의 직간접적으로 연결된 수혜 기업들이 앞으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번에 선정된 다섯 개 기관은 자체 기술력도 뛰어나지만 이들이 외부 개발사나 하청협력사들과 함께 모델을 개발을 한다라는 겁니다. 즉 메인 수혜 기업뿐 아니라 데이터 labeling, 에이아이 학습 서버, 반도체, 모델 튜닝, 클라우드 최적화 등 다양한 기업들이 연쇄적으로 수혜를 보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그 중에서도 클라우드 에이아이 인프라의 핵심 기술을 가진 회사로 이미 정부 과제 시범 사업에 참여를 했으며 업스테이지, 네이버 클라우드, 에스케이티와의 협업 가능성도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기관과 외국인들이 올해 상반기부터 조용히 매집을 시작하기 시작했고요. 이제 본격적인 파동 전개가 시작이 되는 구간입니다. 제가 확보한 정보에 따르면 이 종목은 여러분들 최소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 많게는 천 퍼센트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한 종목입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단순히 이게 테마주로 묶인 것이 아니라 실제 정부 에이아이 프로젝트에 실무 레벨에 깊이 관여하고 있는 기술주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대장주의 자리를 선점을 했지만 아직 시세는 본격적으로 터지지 않았어요. 이제 막 움직이려는 찰나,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종목을 단 삼 개월만 보유하시면 최소 다섯 배 수익을 안정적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방송이라 이 종목명을 그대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화면에 보이는 개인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칠일공 삼구일사 번호로 기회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무료로 이 에이아이 대장주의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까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건 기회예요. 대형 증권사 리포트도 없는 극초기 단계의 정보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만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세 가지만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이 종목을 받으신 후에는 여러분들 지인에게는 공유하지 말아주세요. 두 번째, 천팔백 원, 이천 원 초반 매수, 목표가는 여러분들 삼만 팔천 원. 하지만 십일월 사일 오전까지는 여러분 매도 권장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유는 소통방을 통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셋째, 수익 실현은 절대 재매수 금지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번 기회는 에이아이 플랫폼 시대 대한민국이 주도하는 최초의 정부 모델 프로젝트입니다. 젠슨황이 예언한 생성형 에이아이의 중심, 그 중심에서 실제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진짜 대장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어요. 그런 여러분들 공일공 칠칠일공 삼구일사 제 번호거든요. 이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주시면요, 여러분들에게 소통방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에이아이 대장주 하나 추가해 놓고 수익 낭낭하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여러분들 이거 하나만은 기억해 주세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모든 투자는 결국 타이밍입니다. 그 타이밍 여러분들 바로 지금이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